십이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 아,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말씀 팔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고요. 제가 읽습니다. 내가 저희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저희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잊어버릴 것은 잊어버려야 하고 기억할 것은 기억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원한, 슬픔 같은 것들은 오래 기억하기보다는 될 수 있는 한 빨리 잊는 것이 원만하고 활기찬 생활에 도움을 주며, 반대로 기쁨과 감사의 조건 등은 오래 기억함으로써 더욱 풍요로운 삶을 이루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기억할 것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또 기억하지 않을 것은 완전히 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주님의 모습은 우리에게 너무도 큰 은혜로 나타나는데, 주 주님께서 기억하지 않으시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는 더 없는 은혜가 되고, 또 반드시 기억하시는 것 역시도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지 않으심으로써 우리에게 은혜가 된다 하는 것은 우리가 고백하고 사죄함을 받은 죄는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죄와 불의를 가증히 여기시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러한 죄와 불의 앞에서 연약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로 감싸시며 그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에게는 완전한 용서와 구속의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용서하신 죄는 다시 기억치 아니하시고 그 죄의 흔적조차도 완전히 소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를 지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 있는 것이며 의인의 반열에 영원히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주님께서 우리의 이전 죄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면 우리는 끝내 의롭게 되지 못하고 멸망에 설 수밖에 없지만 주님께서는 은혜롭게도 회개하는 그 모든 죄를 씻어 밝혀주시고 남김없이 다시는 기억치 아니하심으로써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맛볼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모든 죄의 문제들을 깨끗이 털어버리고 기쁨으로 의로운 생활을 살아가야 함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또 반대로 주님께서는 반드시 기억해 주심으로써 우리에게 한없는 은혜가 되시는 것은 바로 우리의 연약함을 모두 아시고 기억함으로써 그의 합당한 도우심과 위로를 베풀어 주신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지으실 뿐만 아니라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모든 연약함과 고통을 체휼하시는 분으로서 연약함을 속속들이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하여 항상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 약점을 삼으시며 연약한 부분을 적절히 도와주심으로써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연약함을 기억하시는 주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허락하시며 우리에게 합당한 직분을 허락함으로써 우리가 성숙하고 강한 믿음의 사람들로 성장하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리하여 그러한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항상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힘입게 되어 연약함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담대히 믿음의 행진을 계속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어느 누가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알고 기억하며 적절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핑계로 해서 주어진 사명을 회피한다든지 자신의 연약함에 대해서 불평과 불만을 토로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이요, 주님께서는 회개한 우리의 죄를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는 실로 죄인인 우리들에게 생명과 빛이라는 사실이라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죄를 다시 기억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우리는 영원한 구원과 생명을 소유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기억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그러므로 그분 안에서 온전한 평안함을 얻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 은혜를 힘입어 주님 안에서 항상 의롭고 능력 있는 삶을 사십시다. 우리 모두 이러한 주님의 은혜의 진정으로 감사와 영광을 돌리도록 하십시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짐 후에 가까우며 고독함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